자, Socks for Grandpa. 자, 할아버지를 위한 양말 뜻이네. for는 뭐뭇을 위한 뜻이야. 아, 이거 사과 본문이에요. 지금 첫째 시간 또 갑자기 생뚱맞게 바로 이렇게 설명한다고 욕하지 말고. 자, 이런 친구가 있나봐요. 케네스라는 친구가 있나봐요. 자, grow up은 자라다, 성장하다 뜻이에요. 어디서? Big family는 이제 대가족이야. 행복한 어떤 대가족에서 자랐는데 어디서? Generation은 세대거든. 삼, 세, 세 세대잖아. 그러니까 삼 대, 삼 대. 삼 대의, 그 삼 대로 이루어진, 그러니까 그죠? 큰 어떤 대가족에서 자란 겁니다. 그러니까 할아버지, 부모님, 뭐 할아버지 할머니겠죠. 부모님, 그 다음에 나까지 하면 삼 대가 사는 거죠. 자, 그녀가 어렸을 때부터, 그죠? 뭐뭐 이후로, 어렸을 때 이후로 이런 뜻이야. 알겠지? 뭐, little은, 그죠? 어린, 이런 뜻이겠죠. 그는 항상, 자, 볼게요. 무슨 시제야? 현재 완료 시제야. 아까 우리가 삼과에서 현재 완료 했었다. 알겠죠? 현재 완료의 계속적인 용법이겠네. 계속이라는 얘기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했지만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한다는 얘기지. 그래서 항상 매우 close가 뭐냐면 가까웠다는 얘기야. 누구한테? 그의 할아버지하고 항상 매우 가까웠다는 얘기야. 자, 그는, 그는 이제 할아버지겠죠? 케네스의 first friend, 그죠? 첫 번째 친구, 그리고 그의 믿음직한 운전사, 그리고 그의 요리사였다는 얘기야. 그죠? 얘가 다 컴마 컴마로 다 병렬 구조죠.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되게 잘하신 거지, 지금. 그리고 그는 또 할아버지죠. 가르쳤대. 그에게, 얘, 얘 그는 그에게 많은 인생의 교훈을 가르쳤습니다. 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죠. 간접 목적어는 주로 뭐야? 사람이 오고, 직접 목적어는 사물이 오죠. 여기서 그는 누구야? 케네스 말하겠죠. 자, 그리고 teach는 아까 했지 간접 목적어, 보통 사람이죠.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 보통 사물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석한다? 얘한테 얘를 가리키다는 뜻이야. 근데 얘랑 얘랑 바뀌잖아요. 그러면 직접 목적어가 이렇게 오고요. 전치사가 to가 오고 그 다음에 간접 목적어가 와요. 이게 어떻게 고치겠니? 예. 고칠 수 있겠지? 어떻게? Many life lessons to him. 요렇게. 됐죠? 자, 그는 또 어떤 사람이냐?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케네스가 존경하는데 가장 많이 어디서? 세상에서. 요렇게 보면 되겠죠. 누굴 존경하니? 목적어 빠져있죠. 그죠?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목적격이니까 whom이 와도 되고요. 또 that이 와도 돼. 알겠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 사과 문법이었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이거 주격 관계대명사 내가 설명했고, 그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어떻게 만드는지 다 설명 다 했어요. 이거 다시 다 공부해. 이해 안 되면. 됐지? 자, 그러면 갈게. 케네스가, 그죠? 케네스가 네 살 때, 자, 그의 할아버지는 나갔다는데, 뭐, 산책을 해서 나갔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산책 갔다는 얘기야. 어느 날. 그리고 동사 one이고 동사 two겠네. Get lost 하면 길을 잃어버리다 뜻이야. 알겠죠? 오케이? 자, 그는 뭘 갖고 있었어? 알츠하이머스의 병, 알츠하이머 병. 그러니까 알츠하이머 병이 뭐냐면 치매야, 치매. 쉽게 얘기해서 알겠지? 치매를 앓고 있었죠. 그래서 케네디의 가족들이 모두가 얘가 주어인데 every는 단수입니다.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얘가 동사인데 여기에 were가 오면 안 돼요. Were in shock. 자, be in shock 하면 충격이잖아. 충격 안에 있는 거니까 충격을 받다요. 충격을 받았다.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의 상태는 더 안 좋아졌다는 얘기죠. bad, bad의 비교급이죠.
다음 십 년 동안, 그러니까 그 십 년 동안 더 안 좋아졌대. 그러면서 그는 돌아다녔다는 얘기야. 밤에. 너무 자주. 그래서 누군가는 had to는 뭐뭐 해야 했다 뜻이야. Keep an eye on. 그에게 계속, 그에게 계속 눈, 눈으로 유지하다니까, 유지하다니까 계속 지켜보다야. 알겠어? 계속 지켜보다. 밤새도록 누군가는 계속 지켜봐야 했습니다. 그죠? 할아버지 치매니까. 됐죠? 잠깐 여기서 한번 끊고 갈게.